서울대 치대를 나왔다는 것 때문에 상당히 좀 괄목하죠, 사람들이. 다시 괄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무슨 뜻인지 아시죠? 눈을 비비고 쳐다본다는 얘기예요. 예, 눈을 비비고 다시 본다는 얘기지. 보통 뭐 사실 우리가 이제 딴따라라 그러잖아요. 연예인을 한다 이러면은 공부를 못 해가지고 뭐 이런 걸 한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는 시대였는데, 그 시대가 지금이 아니라 그 시대가. 근데 그 시대에 벌써 서울대 치대를 나와서 치과의사 개업을 하고 하다가 영화계로 뛰어든 아주 좀 독특한 이력의 소유자입니다. 서울대 치대를 이제 들어간 것도 사실은 좀 늦게 들어갔다 그래요. 한 2년 정도 늦게 들어갔는데, 이유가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 연극을 해가지고 본인 이제 성적이 안 됐겠죠. 그래서 한 2년 늦게 삼수를 한 거지. 근데 서울대 치대를 들어간 이유도 서울대 치대가 이제 연극반으로 유명했기